이화여대 고교 추천은요, 2점대 학생들도 많이 면접으로 뒤집고 들어간 케이스가 매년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With you, I can't be sad with you. Just take my hand and fly up.
안녕하세요, 맘띵입니다. 오늘은 2024학년도 이화여대 고교 추천 전형에서 면접 어떤 유형의 학생들이 많이 합격을 했고, 그 다음에 면접 질문은 어떤 식으로 많이 물어보았는지, 자, 그 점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여서 이렇게 방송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자, 이화여대 고교 추천, 아마 우리 지금 자녀분들은 이미 이화여대 고교 추천 준비하신 어머님들이 약간 가오뚱하신 게 좀 많이 계신 분들이 계세요. 왜냐하면 아마 그런 인터넷에서 좀 이런 어머님들의 토론을 하신 것을 보신 적이 있으실지 모르겠어요. 우리 딸은 1점 초중반인데 이화여대 고교 추천 예비를 받던데 떨어지고, 어떤 아이는 2점대 초반인데 2점대 심지어 2점대 중반의 학생도 이화여대 고교 추천 합격한 그런 사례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과연 이화여대는 대체 어떤 학생들이 합격을 할까라고 의구심을 가지신 분들이 매년 있어 왔습니다. 반면에 이화여대 고교 추천은요, 2점대 학생들도 많이 면접으로 뒤집고 들어간 케이스가 매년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같은 경우 이화여대 고교 추천에서 저희 이제 손맛이라고 하거든요. 이 손맛을 많이 봤어요. 그래서 정말 좀 안 될 것 같은데도 그런 아이들 들어간 케이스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화여대가 목표라면 오늘 방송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화여대 인재상은 세 가지 인재상이 있죠. 자, 주도하는 인재, 자, Telos의 머리 글자를 딴 거죠. 그 다음에 지혜로운 인재는 호크마의 머리 글자를 딴 거고, 그 다음 실천하는 인재는 익스피리언스의 머리 글자를 따서 주도하는 인재, 지혜로운 인재, 실천하는 인재, 이게 바로 인재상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면접에서도 종종 좀 당차고 그런 학생들이 보였던 학생들이 좀 많이 유리했어요. 자, 이화여대 고교추천 면접 같은 경우가 평가 영역이, 자, 인성도 평가하는데 좀 많이 평가하는 게 자기 주도성과 전공 잠재력 및 발전 가능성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어머님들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분명 이화여대 고교 추천이 학생부 교과인데, 내신이 중요하지, 내신이 더 중요하지 않나, 내신만 좀 합격하지 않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것은 절대로 아니다라는 점입니다. 이화여대 면접에 보면 면접이 기본적인 질문을 물어본 것이 아니고요. 어떤 점을 물어보냐면 제출 서류 기반으로 면접위원 2명에서 3분이 나오셔가지고 진행하는 개별 면접입니다. 자, 면접 질문 유형이 어떤 유형이 있었냐면, 일단 이화여대 같은 경우는 이제 학생에 따라 면접을 보면서 서류를 꼼꼼히 확인해서 개인별 맞춤 질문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고등학교 교육과정에 충실한 이수 여부라든지 기초수학 능력이라든지 뭐 성장 가능성, 자, 리더십과 지원 전공과 연계성 및 잠재력들을 평가하는 질문 형태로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이화여대는 좀 보니까 리더십에 있는 학생을 많이 선호했습니다. 이렇게 합격하는 거 보니까. 그래서 이화여대 같은 경우는 저도 그러거든요. 학교에서 자주 물어보는 질문 중에 이제 리더십이 있는데 유일하게 이화여대만 리더십과 관련된 면접 질문이 더 많아요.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그걸 보면은 어느 정도 자기 주도적인 그런 활동을 고등학교 때 쭉 보였는지 안 보였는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질문들을 많이 물어봤습니다. 이수 교과목 중 지원학과에서 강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되는 부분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이 질문을 많이 물어봤는데 지원학과에서 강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되는 부분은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이 학과에 가기 위해서 어떤 과목이 어떤 도움이 되었고 그 과목에 특히 무슨 내용이 본인의 진로 역량을 향상시키는 도움이 되었다라고 답변하셔야 돼요. 여기서 아이들이 이수 교과목이라고 하면 단지 아, 전 물리 1, 2라고 생각합니다. 아, 화학 1, 2라고 생각합니다. 미적분을 생각합니다. 과목만 말해서는 안 된다라는 점이에요. 자, 그러면 이 첫 번째 질문을 보면 이게 과연 평범한 그런 면접 질문입니까? 아니죠. 이것은 학종과 관련된 면접 질문이기 때문에 여러분 준비하셔야 돼요. 이화여대에서 이제 종종 이런 학생들이 있습니다. 생기부가 종종 맞지 않은데, 자, 내신만 좋아서 생기부가 맞지 않는 학과를 지원했던 아이들 같은 경우가 종종 여기에서 막혀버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점은 좀 여러분들이 좀 유심하실 필요가 있어요. 또 이제 이런 점도 많이 물어봐요. 이제 고2 땡땡 그 교과목 시간 어떤 발표에 대해서 주제했는데 그 주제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해달라라는 점. 그리고 수업 시간에 한 가장 좋은 질문, 가장 좋은 답변 사례가 혹시 있습니까? 라는 질문도 있어요. 자, 가장 좋은 질문 같은 경우는 갑자기 거기에 질문한 게 아니고요. 이런 점 그게 가장 이제 종종 많이, 왜냐하면 이제 대학교 평가자에서는 이제 질문을 많이 하는 학생을 좋아하니까 그래서 가장 좋아하는 그 질문이 뭐였냐라고 하면은 어떤 질문, 어떤 질문을 그게 아니고 제가 평소 어떤 궁금증을 가지고 있어서 그것을 혼자서 이렇게 조사를 했는데 해결하지 못했는데 그게 교과 수업 때 그 질문하면서 해결했던 거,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그 질문을 알기 위해서 노력했다라는 점도 언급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지원 학과에 대해 관심을 가지게 된 학교 활동을 소개해달라라는 말도 있는데 여기에서는 지원 학과에 대해서 관심 왜 가졌냐라고 하면은 아, 뭐가 흥미로웠어요, 어쨌어요 라는 것도 괜찮은데 아, 그 활동이 제가 저의 역량을 개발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됐고 제 적성과 흥미도 거기에 좀 흥미에 끌렸다. 그래서 이 점을 제가 더 깊이 공부하다 보니까 아, 공동체도 어떻게 이바지할 수 있다라는 점을 알거나 더 크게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라는 식으로 여러분들 답변을 좀 만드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험 지원학과에서 새롭게 도전하고 싶은 활동이 있다면 이제 무엇인지. 근데 지원학과에서 새롭게 도전하고 싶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이제 합격을 했잖아요. 그럼 대학교를 합격을 했으면 이제 어떻게 그것을 여러분들이 그 꿈을 펼칠 것인지, 특히 여기에서는 단지 도전하고 싶다라는 것은 막 학업적으로 자기가 막 노력해서 하겠다라는 것도 중요하긴 중요한데, 학업과 여러분의 끼를 보여주면 좋아요. 끼. 왜냐하면 대학교는요, 끼 있는 학생만을 선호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도전 그 자체에 의미도 있으면서도 좀 끼를 보여줄 수 있는 것, 그 사례를 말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대학에 입학해서는 꾸준히 이어가고 싶은 활동이 있다면 자, 무엇인지. 이전 같은 경우는 이제 고3 때 여러분들 활동을 좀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어가고 싶은 활동이 있다면 당연히 고등학교 3학년 활동과 연계성이 있다 해서 그렇죠. 그러면 제가 고등학교 3학년 때 뭐 물리초라든지 어떤 수업에서 어떤 수업을 들었는데 어떤 점 좀 이해가 되지 않았는데, 자, 그 점에 관련해서 더 깊이 알고 싶어서 이 이화여대 입학에서도 그 분야를 알고 싶어서 어떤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고, 아니면 그것과 관련된 동아리 활동도 한번 조사, 뭐 동아리가 있던데 그 동아리에 가입을 해서 거기서 꼭 충족시켜놔서 계속 활동하고 싶다라는 점도 답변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본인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기울인 노력은 무엇입니까? 라는 게 있어요. 자, 여기서 본인의 단점이라고 하면 일단 우리 사람이라는 것은 단점을 말하는 것은 많이 좋아하지 않아요. 뭐 제 단점은 뭐고 제 단점은 뭐고 말하는 거 좋아하지 않는데, 일단 여기에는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단점 좀 쿨하게 인정하실 필요가 있어요. 여기에서 키포인트는 뭐냐면 딱 두 가지 포인트입니다. 자신의 약점을 아는 것 첫 번째고, 두 번째는 그 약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무슨 노력을 했는지, 이 두 가지가 포인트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의 약점이 무엇인지, 그다음에 어떻게 개선했는지, 노력하고 있는지, 그런 점으로 해서 답변 끝으로는 긍정적으로 답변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왜? 답변이 계속 좀 끝에도 비관적으로 쭉쭉 나가다 보면은 일단 느낌이라는 게, 좀 이 지원자는 약간 좀 비관적인가? 비판적인가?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 또 이런 점들도 있어요. 목표 달성이 어려울 것 같은 상황에 부딪히면 어떻게 할 것입니까? 라는 게 있어요. 자, 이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상황에 부딪혔어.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그러겠죠. 그래도 저는 끝까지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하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점들을 이렇게도 말씀할 수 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여러분 한 가지 사례를 좀 근거를 둘 수가 있어요. 제가 고등학교 때 어떤 실험을 하다가 좀 어떤 활동을 했는데 거기에서 제가 좀 어려운 점을 부딪혔습니다. 그런데 그 어려움을 해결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하고 이제 선생님의 도움을 받았다라든지 아니면 여러분만의 어려움을 해결했던 방식, 뭐 조사의 방식을 바꿨다라든지, 자, 그런 식으로 해서 하고 나서 대학교 때도 그렇게 헤쳐나가겠다라는 점으로도 그 근거 사례를 들어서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게 있어요. 여러분이 이 학과에서 이 점을 배운다면 실생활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습니까? 라는 점 배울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점은 이제 실생활 될 수도 있었고 여러분의 진로가 역량이 공동체 어떻게 이바지할 수 있을 것인지 이런 점들도 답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점이 있어요. 본인이 이 학과에 적합한 자질이 있다고 생각하는지 그 이유와 그 자질을 키운 경험이 있는지를 물어봅니다. 자, 이 학과에 적합한 자질이 있습니까? 라고 하면 당연히 여러분들 뭐라고 답변을 예, 저 자질 있어요. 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말 그대로 아, 저는 이런 자질이 있고 창의적인 역량이 있고 심리적인 감정 역량도 있고 뭐 비판적 사고력도 있고 창의적 융합 능력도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자질이 있어요. 누구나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것도 근거가 있어야 되겠죠. 바로 고등학교 때 학교 선생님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친구들의 어떤 칭찬을 근거를 통해서 제가 이런 자질이 있다라고 하면서 그래서 키우기 위해서 무슨 경험을 했는지 노력을 했는지 그 점을 계속해서 말씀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반면에 이제 지원학과 관련한 특별한 경험이 무엇이 있는지, 자, 그런 점들도 있고, 근데 지원학과는 특별한 경험을 여러분들 이제 그런 게 많이 있죠. 여러분들 진로 활동 한번 봐보세요. 진로 활동 보시면 막 진로 탐색 같은 거 많이 나오잖아요. 거기에서 어떤 면에 더 의미가 깊었는지 그게 포인트라는 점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화여대 고교 추천은요, 수능 최저도 없어서 정말 매력적인 전형이에요. 아시다시피 우리 이제 일반고 학생들이 내신 1등급 때 학생들도 자신이 없는 게 무엇이냐면 바로 수능 최저가 자신이 없습니다. 수능 최저가 자신이 없다 보니까 더구나 이화여대가 면접이 빨라요. 10월 달에단 말이야. 근데 1등급 때도 합격하지만 매년 2등급 때 학생들도 합격하였습니다. 이제 거기에 말씀을 드리면 작년 같은 경우에도 정치 외교학과도 있었고, 그 다음에 교육학과도 있었고, 그 다음에 특히 어떤 학생 같은 경우는 2.33 그 학생 같은 경우는 경제학과도 있었고, 그 외에도 많아요. 그래서 이화여대 같은 경우가 생기부가 맞춰지면서 정말 자기 주도적인 게 쭉 보였던 아이들 같은 경우가 이화여대 고교 추천에서 면접으로 확 뒤집어가지고 합격한 사례가 많기 때문에 우리 2등급 때 학생들 충분히 할 수 있다는 점을 자신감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항상 그래요. 이화여대는 정말 변수가 많았고요. 정말 이화여대 손맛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 그러다 보니까 면접 잘 준비하고 자신감을 갖고 임하고 서류 기반으로 맞춤형 질문이기 때문에 생기부 잘 숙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